제이 차 세계대전, 총과 폭탄 대신 북과 풍선을 든 군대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적과 싸우지 않았습니다. 대신 적을 속였습니다. 이들의 이름은 바로 Ghost Army, Ghost Army. 미군은 이 비밀 부대를 통해 독일군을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이 작전의 핵심은 속임수였습니다. 천 명의 병사가 사만 명의 대군처럼 보이게 해야 했죠. 이들은 풍선으로 만든 탱크와 차량을 배치하고 거대한 스피커로 전투 소리를 틀어 군대가 이동하는 것처럼 보이게 했습니다. 또한 무선을 조작해 가짜 메시지를 송신하고 마을에서 일부러 군사 정보를 흘리며 적을 속였습니다. 독일군은 속아 넘어가 엉뚱한 곳에 병력을 배치했습니다. 그 틈을 타 미군은 디데이, 라인강 도하 작전 등 주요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존재는 오랫동안 철저히 비밀에 붙여졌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에도 누구도 이들의 공로를 알지 못했습니다. 미국 정부가 공식 문서를 기밀 해제한 것은 무려 사십 년이 지난 천구백팔십오 년이었죠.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미국 대통령 조 바이든이 직접 이들의 공로를 인정했습니다. 그는 고스트 아미의 생존자들에게 미국 최고의 군사 훈장, 의회 금메달을 수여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들은 무력 대신 창의력으로 싸웠습니다. 그들의 용기와 기만술은 수많은 미군의 목숨을 구했고 오늘 우리는 그들의 업적을 영원히 기억할 것입니다. 전쟁에서 이기는 방법은 단순한 무력만이 아닙니다. 때로는 창의력과 기만술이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역사 속에서 가장 독창적인 전쟁 전략, 바이든 대통령도 인정한 고스트 아미. 이들의 전략이 오늘날 군사 전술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